시장의 광기? 심리와 노이즈를 역이용하라. 심리 사이클, 경제 사이클, 기업 이익 사이클. 다 알아도 시장에서 늘 당하는 진짜 이유. 바로 심리 사이클을 몰라서 그래. 요것이 무엇이냐? 바로 인간의 심리와 시장의 노이즈가 빚어내는 합작품이야. 우린 합리적이지 않아. 탐욕과 공포에 영향받아 우리의 심리 역시 사이클을 그리고 움직이지. 여기에 시장의 노이즈들이 섞인다면 말 그대로 혼돈이지. 심리를 더욱 자극시켜 극단으로 치달아. 그럼 현명한 투자자는 어떻게 할까? 바로 이런 조울증 같은 미스터 마켓, 우리나라 말로 김시장씨 의 감정 기복을 이용하는 거야. 이 시장씨가 공포에 싸게 팔면 우리는 냉큼 사고 비싸게 사려고 안달날 때 선심 쓰듯 팔아버리는 거지. 물론 쉽지 않아. 감정이란 게 이론적인 게 아니잖아. 하지만 항상 이 심리 사이클이란 걸 알고 있다면 조금이라도 발전하지 않을까? 그럼 다 같이 부자 되자.